아이고, 아이고 느려. 뭐, 뭘 했다고 리프레시야. 안녕하세요, 언더케이닷컴 에프칠십입니다. 오늘은 삼성 갤럭시 m i십을 간단히 살펴볼까요? 삼성의 가성비 스마트폰이죠. 지금 우리나라에는 안 팔고 인도에서만 팔고 있는데 과연 인도 시장을 탈환하기 위한 삼성의 가성비는 어떤지 살펴봅시다. 먼저 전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에 인피니티 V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사실은 뭐 그냥 노치라고 봐야 되죠. 요즘 중국 제조사들이 많이 쓰는 물방울 노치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전면 카메라를 쓸 때라든지 아니면은 안면 인식을 할 때 여기, 여기 보세요 라고 이렇게 쓱 불빛이 쓱 지나가는데 이런 디테일들 삼성답지 않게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에요. 뒷면 이렇게 생겼고요. 갤럭시 M 시리즈의 특징이라면 특징이 코팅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. 이런 유광 코팅이 굉장히 균일하지가 못하고 질이 아주 떨어집니다. m i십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요거는 보호필름, 무광 보호필름을 붙여가지고 조금 티가 덜 나는데요. 이것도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리고 뒷면 디자인이 누가 봐도 독창적이라고 하긴 좀 어렵죠. 뭐 워낙 서로 서로 참고를 많이 하는 스마트폰 시장이기 때문에 뭐 크게 단점으로 지적하고 싶지는 않지만 뭐 그래요. 디자인적으로 뭐 칭찬을 할 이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무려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볍지는 않아요. 뭐 아주 무겁진 않지만 백팔십육 그램이죠. 거기에 방수 방지는 일체 지원하지 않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제법 널찍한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생겼어요. 지문인식이나 안면인식을 통해서 해제를 하면 되고요. 어, 요 화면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는 않거든요. 해상도도 풀에이치디 플러스로 높은 편이고, 근데 좀 파래요. 좀 파란데 색깔 모드도 없어요. 더 저가형 모델, 더 오래된 모델에도 있던 건데 요즘은 일부러 그런 건지 빼놨더라고요. 사실 그거보다 좀 더 거슬리는 거는 균일도가 좋지 않은 편이에요. 특히 이렇게 모서리, 요런 모서리라든지 거기다가 엘시디라서 이 사이에 공간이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내려다 보면은 노치 부분이 특히 거슬립니다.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면은 여기 자동 밝기라고 옵션이 있기는 한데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이거는 조도 센서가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. 전면 카메라를 이용하는 가상 조도 센서인데 그래서 요게 정확하지도 않고 꽤 느린 편이에요. 이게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기술이기는 한데 그냥 이 정도는 좀 넣어주지 싶은 아쉬움이 듭니다. 사실 그거보다 좀 더 아쉬운 거는 의외로 성능이에요. 최적화가 별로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모든 앱을 다 끈 다음에 설정 같은 걸 들어간다 하면은 스플래시가 떠가지고 나를 속이려고 하기는 하는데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이유가 없거든요. 눌렀을 때 굼 떠요. 뭔 얘기인지 보이죠? 눌렀을 때 굼 뜨죠. 이것들은 특히 카메라에서 더더욱 심합니다. 뒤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카메라 일단 뜨는 것 자체가 굉장히 느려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물건을 두고 촬영을 한다. 촬영을 하고 와이드로 넘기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느리게 넘어가요. 에이. 홈으로 나가 이런, 이런 것들이 느리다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거는 이 오른쪽에 공간 효율이 굉장히 떨어져요. 여기 보면은 와이파이, cellular, 그리고 배터리만 있는데 사실은 여기 표시될 아이콘이 한참 남았어요. 한참 남았는데도 안 떠요. 이게 공간이 없어서 안 띄우는 거면 제가 이해가 되거든요. 노치 때문에 공간이 적으니까. 근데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아있어요. 여기서 뭔가를 더 채울 수 있는 방법은 배터리 용량 표시 정도가 전부예요. 그러고도 이만큼이나 남아있는데 이 아이콘을 절대 안 보여줘요. 참고로 노치가 정말 정말 싫으면은 여기서 이걸 숨길 수가 있는데 One 유아이 들어간 건 이게 곡선으로 들어가거든요. 근데 얘는 여기서 그냥 띡 잘린 모양새여가지고 요거는 뭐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느려! 뭐, 뭘 했다고 리프레시야. 그나마 마음에 드는 기능이 있다면 여기에 내비게이션 바 대신에 제스처를 쓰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슥, 슥 올려서 어우, 렉 걸리는 거 진짜. 여하튼 이렇게 슥슥 올려가지고 쓸 수 있다는 거 마음에 들어요. 다음으로 우리 카메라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앱은 이렇게 생겼죠. 굉장히 평범해요. 켜지는 게 좀 느리다는 게 거슬리지만 여하튼 이렇게 에프 일 점 구 카메라인데 아, 사실 사양만 보면 나쁘지 않거든요. 나쁘지 않은데 일반각 사진은 뭐 그럭저럭 쓸만해요. 근데 다이나믹 레인지가 꽤 나쁜 편이에요. 근데 뭐 가격을 생각했을 때 용서 못할 정도는 아니고 저조도에서도 뭐 그럭저럭 참을 수 있을 정도예요. 근데 디테일이 생각보다 되게 나빠요. 해상도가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닌데도 그 해상도에 비해서도 출력물이 굉장히 좋게 말하면 부드럽고 나쁘게 말하면 매가리 없이 나오는 편입니다. 여기에 광각으로 가면 상태는 더 심각해져요. 얘의 디테일은 정말 거의 존재하지 않는 수준이고요. 뭐 왜곡 보정 기능 같은 거는 충분히 칭찬하고 싶지만 그냥 덤으로 있는 기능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는 게 광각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에 특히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이 라이브 포커스가 있기는 한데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는 거여가지고 얼굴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아무 사물이나 되진 않고요. 얼굴을 여기에 얼굴이 돼야 됩니다. 물론 give and take가 좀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더 저렴한 기계들도 심도 센서가 따로 있어가지고 보케 효과가 들어간다라는 걸 생각했을 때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. 하지만 전면 카메라는 또 나쁘지 않아요. 여기 이렇게 돌릴 때 <laughs> 숭 하고선 이렇게 빛 돌아가는 것도 되게 웃기고 사람한테만 되긴 하지만 라이브 포커스 기능도 지원하고요. 다음으로 스피커는 아래쪽에 있어요. 스테레오는 아니고요. 모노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정도의 소리예요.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조금 먹먹하긴 한데 가격을 생각했을 때 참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음질 및 음향 효과에서 돌비 애트모스를 유선으로만 쓸 수 있고요. 이퀄라이저를 키든지 할 수 있어요. 유에이치큐 upscaler 이런 음향 효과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이퀄라이저는 커스텀도 가능해요. 근데 출력이 좀 먹먹한 그런 게 있어요. 이어폰 잭은 아래에 있고요. 요건 좋은데 다 좋은데 출력이 조금 답답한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뭐 심각한 문제는 아닙니다. 참고만 하세요. 근데 누가 뭐래도 이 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오천 밀리암페어의 엄청난 배터리가 되겠죠. 제일 중요한 화면 켜짐 시간은 아홉 시간 정도 나옵니다. 사실 이 용량에 비해서는 좀 더 나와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충분히 엄청난 시간이기 때문에 크게 불만 가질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. 항상 아시겠지만 저는 엘티이로만 쓰고 웹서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와이파이를 좀 더 많이 쓰고 다른 작업들을 섞어서 하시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한두 시간 정도는 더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걸 이틀 정도는 충전 없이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용량이 크기 때문에 충전은 좀 느린 편이에요.
유에스비-C 포트로 고속 충전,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 되고 심지어 충전기까지 번들을 해주는 건 아주 좋아요. 칭찬해주고 싶은데 출력량이 조금 더 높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은 듭니다. 왜냐면 삼십 분에 이십구 퍼센트, 한 시간에 오십삼 퍼센트, 한 시간 반을 충전해도 칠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 두 시간을 해야 구십팔 퍼센트가 되고요. 완충에는 두 시간 이십 분씩이나 걸리기 때문이에요. 아무리 용량이 크더라도 좀 부담스러운 시간이죠. 자, 여기까지 들으셨으니까 이제 결론을 내드릴게요. 갤럭시 엠 이십이 어떤 폰이냐면 전반적으로 균형이 잘 잡힌 폰이에요. 근데 아무리 엑시노스 칠구공사가 성능이 좋은 칩셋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기준에서도 렉이 꽤 걸리는 편이에요. 한마디로 말해서 최적화가 좋지 못한 폰이라는 겁니다. 거기다가 삼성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마감 상태가 <laughs> 정말 정말 별로입니다. 이런 수준의 코팅은 일반적인 업체라면, 삼성이 아니어도 일반적인 업체라면 큐씨를 통과를 하지 못할 정도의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우는 마감이 깔끔하지 못한 거는 저는 사실 좀 신기해요. 이게 뭐 정말 초저가 라인이어가지고 막 오만 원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게 한 십칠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. 삼성 거 치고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거는 이해하지만 삼성의 풀에이치디 플러스에 어, 이 정도 화면 크기, 듀얼 카메라 달렸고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고 고속 충전도 지원하고 삼성 치고는 엄청난 가성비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삼성폰 중에서 골라야 된다 그러면은 뭐 다른 모델들보다는 엠 이십을 같은 가격대에서 추천하고 싶어요. 훨씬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. 하지만 삼성에 대한 선호가 특별히 있는 게 아니라면 이 가격에서는 그냥 샤오미 걸 사는 게 맞다고 봐요. 마감도 훨씬 좋고요. 성능은 비교할 수가 없고, 샤오미 것도 요즘 최적화가 별로여서 나중에 업데이트로 나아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이건 더 별로예요. 멀쩡히 잘 하던 회사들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의 최적화는 진짜 별로입니다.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랬을 수도 있기는 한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품질이 좋은 폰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삼성이 이 정도에 매겨오던 가격, 뭐 한 삼십만 원 중반대의 절반에 불과하는 가성비 모델이지만 마구 칭찬을 해주기에는 아쉬운 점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보이네요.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엠 이십이었고요. 어차피 우리나라에는 출시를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지만 그다지 마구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끝!